설탕 배달 가고 있어요. 저 두 차 실어가지고 한 차는 먼저 출발했고 가기까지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려가지고. 여기 경남 진주입니다. 진주에서 양봉 저 배달 가는 데는 산청하고 저쪽에 사양꿀을 많이 그거 키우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짜 설탕 배달이 많아요. 지금 이제 한 1, 2주면 설탕철도 끝나가지고 요즘 아 진주, 예, 진주 좋지. 진주가 남강도 있고 근처에 바닷가 있고 뭐 산 있고 교육도시고 진주 좋습니다. 돈만 많으면 할 것도 많고 대도시에 비해서는. 경북 영주, 아 영주면 복숭아 유명하죠. 그래가지고 지금 올해는 또 벌이, 올해뿐만 아니라 한 3년 동안 벌이 지금 그 응애 때문에 많이 죽어가지고 요 양봉하는 사람들도 힘들다 하더라고요. 영주면 예전에 저 어릴 때 과일 장사 했거든요. 한 십몇 년 전에. 그래가지고 영주 복숭아 막 떼러 가고 막 그랬어요. 영주 옆에 또 어디지? 생각이 안 나네. 근처에 또 포도하고 막 그래도 농사 많이 지가지고 몇 번 갔던 것 같아요. 거기. 교식 세상님도 일찍 들어오셨네. <laughs> 요거 재미없는 방송입니다. 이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라이브를 말도 잘 못하고 그냥 켜놓고 멍청하게 달리려고 방송 켰어요. 아, 오늘 많이 덥겠는데 안개도 막 끼고 보니까 구름이 하나 없네. 밖에. 이거 렌즈가 짜잔 짜잔. 각도를 조금 비틀게요. 요거 차 번호 보면 안 좋다 해가지고 아침 식사는 하셨어요? 다들? 저는 아침에 이거 힘써가지고 나갔나? 어? 안녕하세요, 최보님. 요거 반갑습니다. 아이크, <laughs> 감사합니다. 요 그냥 동영상 바로 올리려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그래서 그냥 라이브 켜가지고 바로 올릴까 싶어가지고. <laughs> 예, 시달 그거 까꿍이가 꼬셔가지고 그냥 해볼까 싶어가지고 한번 달리려고 해. 많이 도와주십시오. <laughs> 그냥 재미로만 하려고 하다가 또 까꿍이 하는 거 보고 이러니까 괜히 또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. 조금이라도 뭐 사료값이라도 벌면 나눔도 좀 하고 막 그럴 수 있을까 싶어갖고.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직 잘 뭔지 몰라가지고 나름 열심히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잘 될지 모르겠어요. 솔직히 그냥 안 하니만이 또 뭐랄까 싶기도 하고. 아침에 일찍 들어오셨네. 어제 늦게까지 계신 것 같던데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침에 요 설탕 배달 가는 길에 그냥 또 한 3, 40분 가는 길이라서 심심해가지고 해봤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리고, 그 채봄님, 그 챌린지 조회수 잘 나와가지고 감사합니다. 그것도. <laughs> 까꿍이가 챌린지 해달라 했을 때, 그거 하나가 또 그런 건 부탁 잘 안 들어주거든요. 라이브 세로로 해주세요. 시달의 규칙. 아, 이거 1시간 정도 해주세요. 2개 정도. 세로가 이게 하면 운전 중에는 여기 거치대가 제가 없어가지고 가로로 했는데, 근데 그 꼭 1시간이나 해야 돼. 라이브를 한 2, 30분만 하면 안 되나?
라이브를 꼭 1시간 이상, 그 뭐지, 뭉치즈님도 아, 그래, 처음 저 라이브 켰을 때 아, 너무 힘들더라고요. 1시간 이상 해라 하니까. 1시간에서 1시간 반. 알겠습니다. <laughs> 이거 근데 드라이브 이거 찍으면서 차 번호 조금씩 나와도 돼요? 저 또 까꿍이는 번호판 안 나오게 찍으라 해가지고 걱정이 되긴 되는데, 요 정도 번호판이면 안 괜찮을까? 상대방 차 아예 번호판이 나오면 안 될까요? 앞차 자동차 번호판. 아, 가로로 하고 여기 살짝 특히 사람들이, 아, 유입이 안 된다고 세로로. 그러면 이거는 나중에 삭제시키고 다음에 또 갈 때 제가 세로로 켤게요. 아, 라이브는 세로로. 어? 어르신 실방 선수 되셨네. 헐. <laughs> 아하, 삭제는 안 하셔도 돼요. 알겠습니다. 일단 라이브는 세로로. 아, 그거 라이브는 가로로 해라 해가지고 지금 세로로 해라 했는데 저 가로로 하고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어르신 아침에 일찍 또 나갔다 오셨네. 벌써 들어왔어요? 가로가 좋아요. 아니, 세로가 선수님께서, 채봄님께서 세로가 좋대. <laughs> 고수님 말 들어야지.
아침에 오늘 일찍 나와가지고 설탕 배달 가면서 심심해서 한번 켜봤어요. 요거 한 30분, 40분 운전해야 돼가지고 겸사겸사 다리 아파서. 근데 몇 시간 운동해? 아침에 차 운전하고 하늘 나오게. 저 어제 그랬거든요. 저도 하늘 나오게 해야 되겠다. 잠시만요. 이 각도가 5시쯤 나가가지고 그럼 몇 시에 들어가는데? 안녕하세요, 봉짱님. 반갑습니다. 요 정도. 요 정도는 나중에 거치대를 새로 장만해야 되겠어요. 이거 각도가 안 나와가지고 2시간 반. 아, 애법 하네, 운동. 즐겁고 안전한 하루 되세요. 네, 봉짱님도. 저는 아침에 지금 거진 힘쓰러 가가지고 오늘 체력이 남을지 모르겠어요. 아까가 좀 하늘보다, 아, 거기 자동차 번호판 보이면 안 된다 해가지고 각도가 이게 최선인 것 같아. 아니면 옆으로 살짝 돌릴까요? 네, 감사합니다, 채봄님. 오늘 날씨 좋지? 아우, 덥겠다. 풍경 보이는 게 더 지루함. 아니, 그냥, 네, 미안해서 재미도 없는 거 자꾸 봐주셔가지고. 네, 어르신도 하셔야지. 어르신 안 아끼나요? 시달 가야지. 네, 다 갚아드릴게. <laughs> 그래도 이게 차 짐을 실어가지고 2차선만 달리니까 요것도 좀 이 각도도 괜찮긴 괜찮은 것 같네. 다음에는 돌다리가 물이 넘쳐 다시 돌아와. 물이 많이 안 빠졌어요. 여기 하긴 어제 보니까 물이 애벌 많이 내리더라고요. 어제 영상 보면 계곡 시원하게 내려가긴 내려가더지. 그 부분만 잘라갖고 올릴까 싶긴 한데. 산청 경호강이 왼쪽 편에 있는데 운전 중이라 가지고 차마 보여드리지 못하겠어요. 산청 경호강 여기 래프팅 많이 하거든요. 안녕하세요, 두리님. 어서오세요. 와, 요 경치 좋다. 알겠습니다. 위험한 행동은 하지 마세요. <laughs> 다들 부지런하시네요. 저 원래 설탕 배달철 아니면 지금쯤이면 그냥 딱 밥 먹고 집에 나올 시간인데 이렇게 일찍 다들 하긴 저 숙제하고 이런 거 보면 아침에 일어나긴 일어나요. 우리 삶의 선물님들 구독 좀 해주세요. 삶의 선물님. 아, 발음 어렵네. 네, 공짱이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있어, 있어. 깨몽이 오네. 깨몽이 하루. 아침에 우리 두부, 혀 짧아. 아, 아, 아! <laughs> 직업이 사랑? 아이고, 제가 사랑을 배달을 왜 합니까? 사탕, 사탕 아니고.
아, 요거 거래처 이제 한 10분, 20분이면 도착해가지고 그때까지만 아침에 심심해가지고 했어. 직업은 그거 CJ 그 마트 들어가는 거 있지? 식자재 용품, 설탕, 뭐 공산품, 하여튼 마트 관리. 나 집 가야겠다. 이제 들어가시려고? 나갈 거 알지? 누님, 어르신. <laughs> 아, 오늘 안개가 장난 아닌 거 보니까 제법 뜨겁겠는디. 좋아요 누르고 갈게요. 고생하셨어요. 이거 구름이라기보다는 안개인 것 같아요, 여기. 하늘은 억수로 맑거든요. 두 개 동시에 못해요. 고생하셨어요. 네, 안개인 것 같아요. 여기 싹 다 지금 다 안개인 것 같아요. 아까 맑았는데. 여기 옆에 강 있고 나무 있고 산이 많아가지고 안개가 많이 끼는 곳이거든요. 산청, 예, 산청, 경남 진주에서 산청으로 배달 가고 있어요. 산청 쪽하고 저 덕산 지리산 쪽에 그 사양꿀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설탕 배달 그쪽으로 가고 있거든요.
풍각쟁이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풍각쟁이님 오랜 구독자, 초창기에 부터 뵙던 분. 풍각쟁이님 진숙이도 귀여워요. 억수로 순하고, 하나도 조금 순하긴 순한데 하나는 물고. 안녕하세요, 치즈님. <laughs> 저는 출근해가지고 지금 배달 가고 있어요. 설탕 양봉 처리라 가지고. <laughs> 우리 치즈, 양반 치즈님 오셨네. 감사합니다. 저 그냥 이 시간에는 아무도 안 들어올 거라 생각하고 요 라이브 켜가지고 아무 말도 안 하려고 했는데 영상 올리려니 업로드가 엄청 늦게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라이브만 켜놓고 멍청이 같이 그냥 바로 갈락 했는데 재미없는 방에 들어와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조금 있으면 이제 거래처 도착하거든요. 저도 한 5분? 10분 이제 정도면 요 차에 실린 설탕 내려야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풍각쟁님도 출근 조심하시고 안전운전 하십시오. 예, 저 차에 짐이 실려가지고 가속도 하면 안 되고 틀면 안 되고 그냥 2차선으로 살살 달려야 돼요. 이제 거진 다 와가지고 요 이제 산청이거든요.
진주신가 봐요. 본적이 진주인데. 예, 저 진주에 살아요. 저도 진주에서 한 30년 살고 10년 동안은 거진 저 광양 거기서 살고 다시 돌아왔어요. 치즈님도 화이팅 하십시오. 저도 이제 거래처 거진 다 와가지고 이제 종료할 때가 됐습니다. 거래처 여기 안에는 아무래도 개인 정보 보호를 해야 돼서. 지금 그럼 두리님은 어디 계시는 건가요? 본적이 진주면 다른 곳에 계신가 보네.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여기 경기 쪽, 아, 먼저 계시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저도 이제 요, 다 왔거든요. 다들 오늘 하루 화이팅 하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들어와 주셔서. 좋은 하루 되세요. 종료하겠습니다.